소화가 한 방에 끝나버리네 그냥. 오, 나와 나와 나와.
틀자마자 개수대가 하나 있어요. 어떤 개수대냐면은 물이 안 나오는 개수대.
길로 해가지고 쭉 강가에서 계속. 오, 깨끗해 깨끗해. 오, 물 나와 물 나와. 오, 물 나와 물 나와. 오늘도 아름다운 노지캠핑 장소를 찾기 위해서 이렇게 열심히 달리고 달리고 자꾸 달려서 이곳에 도착을 했는데 저 앞에 큰 차가 막았네. 일단은 큰 차 좀 보내고. 저쪽에 공사하고 있네. 일단은 이 짝으로 가셔도 캠핑을 즐길 수 있어요. 이 짝 밑에 있죠? 밑에 밑에. 저 밑에 내려가는 길 제가 좀 이따 가볼게요. 그리고 저쪽 지금 코끼리 차 있는 쪽에서 원래 캠핑을 했었는데
약 200m 앞 우회전하세요.
앞에 절벽이 상당히 멋지거든요. 그리고 이 짝으로 가면은 내려가는 길이 있었는데 땅을 왜 팔까요?
잠시 후 우회전하세요. 이어서 좌회전하세요.
일단 공사를 하고 있는데 무슨 공사인지는 모르겠어. 이 짝으로 노지 캠핑을 즐길 수 있는데 지금 공사하니까 안 되겠죠? 안 되고 안 된다 치고, 저 앞에 보면 화장실이랑 수도가, 조용히 해요, 조용히 해.
잠시 후 우회전하세요. 이어서 우회전하세요.
내가 알아서 할게. 화장실이랑 수도가도 있습니다. 다 왔는데 요거 보이시나요? 화장실 말고 수도가? 수도가 있고 이 짝으로 내려가시면 돼요. 일단 저는 쭉 가서 화장실을 가볼게요. 네, 화장실입니다. 열려 있네요. 그리고 저짝으로 가면은 내려가는 곳이 한 군데 더 있는데 텐트를 피는지 접는지 모르겠지만 캠핑을 즐기는 분이 있네요. 여기 내려가는 길이 막혔나? 여기 내려가는 길이 있습니다. 여기. 땅이 그렇게 나쁜 상태는 아닌 것 같아서 천천히 오면 올라올 수 있을 것 같아요.
이 짝에서 하루를 보내야겠네. 바닥은 좋아, 좋아. 이쪽으로 더 가도 되는데 저 안 갈래요. 여기도 크게 바닥이 나쁘진 않네. 이쪽이 강가 바로 앞 평탄화가 잘 돼 있네. 아까 거기 공사하는 쪽은 그쪽이 더 예쁘긴 한데 공사가 마무리되면 화장실도 가깝고 훨씬 아름다운 곳으로 탈바꿈하기를 기대하며 이쪽을 둘러볼게요. 여기가 땅이 잘 다져져 있는데 여기로 왔나 보네. 그럼 오늘은 땅이 절대 빠질 것 같지 않은데 나도 저리 갈까? 그럼 가보자. 쫄보야 힘내라. 살짝 조심해서 길을 잘 보고 왔으니 아름답게 들어갈 수 있으리라 생각하는데 아직까진 좋아. 좋아, 좋아, 좋아. 그래, 그래. 일단은 여기까지는 왔는데 갈 때도 갈 수 있으리라 생각을 합니다. 이 짝에다가 피칭을 해야겠어, 나는. 일단 똥구녕을 저 짝으로 보게 해놓고 피칭을 하도록 할게요. 좋았어. 저기 산책로도 있는데 좀 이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괜찮은 것 같아. 오케이, 정차 나가볼까요?
선루프가 열렸습니다.
썬루프요. 뚜껑 좀 이따 닫고요. 좋아. 한 요까지 올까? 더 와도 되겠네. 갈 지점을 저 돌멩이로, 저기 돌멩이 있는 부분. 오케이. 일단은 저는 도착을 했습니다. 괜찮아, 여기. 저쪽에 데크 보이나요? 안 보이죠? 멀어서. 제가 좀 이따 가볼게요. 저 뒤로 가도 갈 데가 있어. 저쪽은 일단은 이쪽에다가 오늘은 자리를 잡아 보겠습니다. 오늘은 간단하게 차박을 할 거니까 테이블이랑 의자만 꺼내지 뭐. 의자도 굳이 필요한가? 근수가 좀 나가니까 이게 김치통이 뽀개질라 그러네. 일단은 의자 말고 캠핑 박스를 그냥 의자로 쓸까? 옆으로 가. 딱 좋아. 일단 배고파. 밥 해야 돼. 밥을 먼저 후다닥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람이 살랑살랑 부는데 시원하고 좋아. 근데 창에 있는 모자를 좀 가져올 걸 그랬나? 구름이 그림자를 만들어주고 있어. 작년엔가 왔을 때 여기가 막혀 있었는데 저 진입로를 돌덩이로 막아놨더라고. 올해는 아름답게 오픈되어 있습니다. 이게 점점 밥을 맛있게 하는 것 같아 내가. 위쪽에 공사를 해가지고 물이 좀 아름답지가 않아요. 공사가 끝나면 아름다운 물이 흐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그래도 물소리는 너무 과하지 않게 적당하게 들리네, 여기는. 오늘 이런 곳에서 가볍게 1박을 하겠습니다. 무거우면 안 되지. 아이스박스의 계절이 왔습니다. 이 안에 먹을 거를 해왔기 때문에 먹을 거를 해오는 반찬을 좀 가져와서, 이제 아이스박스에 안 넣어서 오면은 한 이틀 있으면 버려야 되는 것이 나와서, 고기도 있는데 고기는 내일 저 짝으로 가서 먹으려고 합니다. 오, 안 돼. 오, 씨. 바슈? 안 떨어지는 거? 밥을 맛있게 먹으라는 어? 여기가 어디야? 여기가 어디지? 옥화대. 옥화대. 밥을 맛있게 먹으라는 옥화대에서 저에게 전하는 운명입니다. 이것은. 바람이 좀 불어서 위치를 새로 잡겠습니다. 오! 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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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밥. 와, 요즘 밥 지금. 오늘은 이렇게 3종 세트로 밥을 먹겠습니다. 간단히 먹고 고기가 아직 있으니까 고기는 오늘 먹을지 내일 먹을지 이 view를 보면서 어쨌든 고민해 볼게요. 아, 물을 끓여서 커피 한잔 하고. 뜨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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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. 커피 한잔 하고 여기 한번 짝짝으로 이 짝 저짝으로 해서 한번 둘러봐야겠다. 오, 저 하늘이 멋있네. 빛이 저쪽에 햇님이 저쪽에 있나 보다. 까마귀는 아닌데 기러기, 아, 기러기 여기 없지. 오리인가 보다. 오리. 잘가. 이 짝에서 저는 이렇게 세팅을 했습니다. 요 한쪽으로 디비 잘 거고, 요 침낭을 좀 가벼운 놈으로 가져왔어요. 이제 한겨울이 아니라서. 여기는 기타 등등의 짐들, 앞좌석도 짐으로 꽉 차 있고, 운전석 라인만 이렇게 비었다고 보시면 되네. 자, 저는 요 짝으로 이렇게 세팅을 했습니다. 세팅을 했고, 여기 딱딱해 보이는 안전한 길로 해서 이렇게 해서 이 짝으로 왔어요. 그리고 저기 보이시죠? 내려올 수 있는 길. 비포장이긴 하지만 현재는 문제없이 내려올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내려오면은 저는 이쪽 강가 쪽으로 세팅을 했지만 여기서는 화장실이 좀 걸어가야 돼요. 지금이 11분인데 몇 분 걸리는지 한번 볼게요. 그리고 내려오셔서 이 짝 길로 가시면 돼. 또 그럼 또 포인트가 있어요. 이 짝으로 가면 사람이 조금 더 있겠죠. 왜냐면 화장실이 가까우니까. 네, 새소리도 아름답게 들리는 청주시장의 물놀이 금지구역이네요. 요렇게 길이 형성이 되어 있죠. 여긴 좀 넓어요. 바닥의 상태는 안쪽으로, 강가 쪽으로 가면 조금 물르니까 참고하시고, 화장실 지나서 옆짝에 원래 내려가는 길이 옆짝으로 가시면은 더 좋은 데가 있는데 아까 올 때 보셨다시피 공사 중입니다. 참고하시고 언제 끝날지 모르겠어요. 따로 뭐 표지판 부착된 게 없고. 그리고 여기 수도가가 있는데 물이 나오나 모르겠네. 오, 나와 나와 나와. 물이 나옵니다. 여기 오시면은 공사가 끝났다고 치면은 요 밑으로 내려가셔서 이 짝으로 가시면은 앞에 있는 기암절벽이 되게 멋진 곳이에요. 저 보이죠? 안 보이나요? 저 내 다리 아닌 남의 다리. 저거 건너서 왼쪽으로 가면 틀자마자 개수대가 하나 있어요. 어떤 개수대냐면은 물이 안 나오는 개수대. 저 강변 쪽에 보이시죠? 저쪽이 또 노지캠핑 할 수 있는 쭉 갈 수가 있어요. 여기 내려가는 길이 좀 어려운데 쉬운 길을 설명을 해 드릴게요. 저기 보이죠? 기암절벽. 저게 허벌나게 멋있는 곳이고 저 빨간 코끼리 차 있는 데서 캠핑을 하면 멋있는 기암절벽을 볼 수 있는 곳입니다. 여기는 이 개수대는 언제 와도 물이 안 나와요. 틀어보지 마세요. 지도 있죠? 현재 위치 천경대, 아까 전에 그 공사하는 곳이 옥화대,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. 여기 이쪽으로 쪼르륵 차를 내면 되고, 이쪽으로 내려가면은 못 내려가요. 못 올라와. 저쪽에 길이 있어요. 6월 9일까지 홍수시 유수소통이 원활히 이루어질 수 있고 그에 따른 침수 피해를 예방하고 최소화하는 데 목적이 있다고 합니다. 저 공사는 6월 9일까지 할 것 같네. 어쨌든 요 여름에 오시면 이쪽 길로 해가지고 쭉 강가에서 계속 캠핑을 즐기십니다. 그리고 이쪽으로 가면은 화장실도 있어요. 그리고 짜짝 화장실 옆에 수도가도 하나 있었던 것 같아. 화장실 옆에 수도가도 있고, 요 밑에 보이시죠? 평평하시죠? 평평하시죠? 평평하죠? <laughs> 바닥이 평평한데 여기 하시면 돼요. 중간중간에서. 오, 깨끗해, 깨끗해. 오, 향기도 나. 오, 주소도 있네, 여기. 그래요. 여기 수도가 있는데.
아, 요즘 벌레들 많이 나와가지고 참. 오, 물 나와, 물 나와. 오, 물 나와, 물 나와. 물 나옵니다. 저 짝으로 내려가야 되는데 내려가는 길이 다 거시기 돼버렸네. 여긴 아예 못 타겠는데 이제. 공사가 끝나면 몰라도 이 짝으로 해서 내려가서 쭉쭉쭉 갔었는데 지금 못 갔는데. 다음에 여기는 공사가 끝나면 다시 오는 걸로 합시다. 아, 물은 아까보다 훨씬 깨끗하죠? 훨씬 깨끗합니다. 지금 천경대인데 카메라를 다시 킨 이유가 햇님이 빵긋 뜨니까 더 아름다워서 제가 켰습니다. 키니까 또 햇님이 갈라 그러네. 어쨌든 이렇게 아름다운 곳입니다. 현재는 공사 중 ING 6월 말까지. 제 차가 있는 곳이 아까 제가 이쪽에서 올라와서 이 짝으로 갔습니다. 하지만 지금은 반대쪽 치킨 족발 쪽으로 가겠습니다. 이 치킨 족발 쪽으로 쭉 가면은 캠핑할 때가 저쪽에 넘어가면 있긴 했는데 그쪽은 화장실이 없어요. 그래서 제가 거기까지 가지 않을 거고 산책할 수 있는 아름다운 길이 있어요. 거기는 소개를 시켜드릴게요. 점점 멋있어지지 않나요? 저기 데크길 보이죠? 네, 이 짝으로 가겠습니다. 호산 금봉 써 있는데 890m. 옛날에 가봤으니 조금만 가볼게요. 저는 중간 지점까지만. 자, 이렇게 데크길 있습니다. 여기서 바라보는 view는 아, 끝내줍니다. 끝내줘. 아, 맛있게 먹었는데 소화도 다 되고 너무 멋있어서 소화가 한 방에 끝나버리네 그냥. 여기 앞에 보여? 핑크? 꽃가루도 떨어져. 아, 향기가 나는데? 고양이 냄새인가? 아닌데? 꽃 냄새인가? 모르겠네. 아, 여기 데크도 있어. 앉아서 쉬라고 의자도 있습니다. 참 잘 만들어 놨죠. 와, 여기서 바라보면 이 정도입니다. 이 정도. 아, 끝내주는구만. 저 꺾어지는 부분까지만 갈게요. 저 꺾어지는 끝까지 가도 그냥 이런 강가 따라가는 길이에요. 그냥 자갈밭길, 멋진 view를 간직한 옥화대 데크길. 이렇게 해서 저는 까꾸로 백해서 마이카 있는 데로 가도록 할게요. 일단 저는 저 짝에서 1박을 합니다.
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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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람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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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람쥐. 뭐요? 어디가, 어디가? 내가 싫어? 우리 이런 사이 아니었잖아. 얘야. 아, 창피해서 숨었나봐. 저기 있다. 어디가, 어디가? 어머, 귀엽다. 잘가. 빠이빠이. 소화가 한 방에 끝나버리네, 그냥. 오, 나와, 나와, 나와.
틀자마자 개수대가 하나 있어요. 어떤 개수대냐면은 물이 안 나오는 개수대.
길로 해가지고 쭉 강가에서 계속. 오, 깨끗해, 깨끗해. 오, 물 나와, 물 나와. 오, 물 나와, 물 나와.